이슈뉴스 이필모 하트 서수연, 결혼 2개월 만에 임신 소식, 올해 부모된다. 사진는 서수연. 인스타그램, 이데일리 김민정 기자, 이필모 서수연 부부가 올해 부모가 된다. 4일 한 매체는 이필모 서수연 부부가 최근 임신 사실을 확인했다며 부모가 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필모는 지난 3월 방송된 tvN 인생술집 외출, 연애 신혼생활과 함께 2세 계획을 전하기도 했다. 이필모와 서수연 부부는 지난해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아내의 맛을 통해 만나 인연을 맺었다. 이후 5개월여 만인 지난 2월 결혼식을 올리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다른 포토 더보기 별표 이데일리에서 제공하는 관련 기사입니다.